자, 여러분, 저희 기본 설정하고 오늘 연습 문제 풀게요. 교재는 97페이지네요. 97페이지. 97페이지. 오, 저희 파워포인트 들어가겠습니다. 파워포인트 열어주세요. 자, 새 프레젠테이션 눌러주시고 저희 기본 설정 먼저 하셔야 되는 거 기억나시죠? 기본 설정 어떻게 썼죠? 처음에 삽입 눌러주시고 삽입에 머리글, 바닥글 눌러주시는 거죠. 머리글, 바닥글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슬라이드 번호랑 제목 슬라이드에는 표시 안 함 이거 두 개 선택해 보세요. 자, 다음 모두 적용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하셔야 되는 게 디자인 들어가시는 거죠. 디자인에서 슬라이드 크기 눌러주시고요. 슬라이드 크기. 그 다음에 어떤 거 하셔야 돼요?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눌러주시는 거죠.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와이드 스크린 아니고 A4 용지 바꿔준다고 말씀드렸죠. A4 용지로 바꿔보세요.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맞춤 확인 해줄게요. 자, 여기 화면 클릭하시고 엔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6번까지 만드시면 돼요. 6번. 6번까지 만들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 97페이지예요. 자, 표 만들기니까 여기서 표 만들기, 여기 있죠. 표 만들기, 표 만드는 거. 표 만들기 눌러주시고 열은 저희 옆으로 세시면 돼요. 옆으로. 옆으로 몇 줄이요? 하나, 둘, 셋, 네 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첫 번째 줄은 네 줄이에요. 근데 두 번째 줄 한번 보세요. 두 번째 줄 보시면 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 줄도 5 이거든요. 저희 가장 많은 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5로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행을 하나, 둘, 세 개로 만들어 볼게요. 저 요거 오늘은 행 나누기, 줄 나누기 한번 하셔야 돼요. 요 문제가 행 나누기, 줄 나누기를 하셔야 되는 문제여서 그거 하려고 요거 하는 거니까 오늘 잘 보시고 한번 행 나누기, 줄 나누기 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확인할게요. 자, 처음에 저희가 여기 두 번째 줄을 기준으로 잡았으니까 두 번째 줄을 먼저 써볼게요. 첫 번째 줄부터 쓰시면 헷갈릴 수 있어서 두 번째부터 쓸게요. 여기 글자 밑으로 내려갈 때는 키보드에서 엔터키 쳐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저처럼 여기 9하고 밑으로 내려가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적어볼게요. 책 보시고 한번 적어보세요. 책 없으신 분들은 저처럼 적으셔도 되고.
자, 작성해 보셨을까요? 혹시 아직 작성 못하신 분들은 영상 중지해 놓으신 후에 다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이어서 작성하시면 돼요. 너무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다 못 쓰셨으면 다 쓰시고 난 후에 재생시켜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다 적으셨으면 이제 윗줄을 맞춰서 적어볼게요. 네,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두 칸이 합쳐져 있죠? 이렇게. 그죠? 여기 선이 없어요. 그죠? 책에는 두 칸을 먼저 드래그 하시고 이렇게 I자 만든 다음에 두 칸 드래그 해보세요. 두 칸을 드래그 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볼게요. 마우스 오른쪽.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셀 병합이라고 있어요. 셀 병합.
셀 병합 찾으셨을까요? 자, 셀 병합 누르면 이렇게 칸이 합쳐지죠? 합쳐진 후에 여기다가 적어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요. 적어 볼게요. 자, 다 적으셨죠? 못 적으신 분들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빨리 적으려고 하지 마시고 다 적으신 후에 영상 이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래에 한번 적어 볼게요. 아래 적으려고 보니까 안 맞는 곳이 있어요.
지금 여기 두 개는 병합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기 두 칸. 근데 여기는 칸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죠? 우선 여기를 먼저 병합시켜 볼게요. 드래그 하시고 왜 끝까지 가시면 안 돼요? 여기 요만큼만 지금 병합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 두 칸만 병합해 주시고, 드래그 해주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셀 병합 있죠? 셀 병합 눌러주시고, 여기가 이제 칸이 이렇게 나눠져야 돼요. 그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이번엔 셀 분할을 하시는 거예요. 저희 분할이 나눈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셀 분할을 해주시고 열을 나눌 건지 행을 나눌 건지 정해야 되는데 저희가 여기가 지금 두 칸이 돼야 되죠? 칸이니까 열을 나누시면 돼요. 만약에 이렇게 말고 옆으로 나누겠다. 이렇게 줄이 하나 더 생기고 싶다. 그러면은 셀 분할해서 얘를 1을 주고 얘를 2를 주시면 돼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두 줄로 변한 거 보이시죠? 근데 저희는 여기 칸을 나눌 거니까 셀 분할에 열을 나눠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다음 확인 하시면 이렇게 칸이 나눠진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다음 똑같이 적어볼게요. 이렇게 적어볼게요.
자, 작성하셨을까요? 자, 그럼 이제 저 이어서 이제 뭐 하실 차례예요? 표 다 그렸으니까 그렇죠. 표 스타일 하셔야겠죠. 표 찍으시고 디자인 들어가셔야 돼요. 디자인 들어가 주시고 자, 디자인에서 어떤 거 선택하실 거예요? 테마 스타일 강조 1이니까 여기서 옆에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여기 표 스타일이라고 떴어요. 그죠? 표 스타일 떴으니까 여기 눌러서 테마 스타일 강조 1 찾아주시고 여기 맨 윗줄에 있죠? 맨 윗줄에 있는 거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 색으로 나와요. 제가 꼭 선택해야 된다고 있는 게 말씀드렸었던 게 있죠. 이거 선택하셔야 색깔이 예쁘게 나와요 했던 거 기억나실까요? 그렇죠. 머리 앵글이랑 줄무늬행 꼭 해제시켜 주셔야 됩니다. 요거 두 개는 들어가지 않아요. 자, 해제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표 전체 드래그 하셔야겠죠. 홈에 들어갈 거예요. 표 전체 다 드래그 해보세요. 표 전체 다 드래그 해주시고 그 다음에 글꼴이 뭔가 볼까요? 자, 글꼴 그렇죠. 돋움이네요. 돋움 주시고 크기는요? 네, 16이죠. 돋움 16으로 바꿔보세요. 돋움 16. 그 다음에 글자가 다 어디로 와 있죠? 그렇죠. 가운데로 와 있죠. 그럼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 돋움에 16 가운데 정렬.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하시고 나서 꼭 더 해주셔야 되는 게 있었죠. 글자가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위에 붙어 있어요. 애들이. 그죠? 그래서 저희는 텍스트 맞춤에 중간까지 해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중간까지 해주세요. 되셨을까요? 자, 글자 드래그 해주시고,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한 가지 색깔로 잘 나온 거 보이실 거예요. 글자 드래그 해주시고, 돋움에 16에 중간 텍스트 맞춤도 가운데로 해주셔야 돼요. 이거 고쳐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 도형을 저희 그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도형 남겨둘 자리 남겨놔야 되니까 요 조절점 있어요. 저희 조절점 잡아서 아래로 내리시고, 그죠? 아이고, 6번 했다 했네요. 4번 했다 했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조절점 여기 있죠? 조절점 잡아서 조금 내려주시고, 여기 옆에도 조절점 잡아서 옆으로 조금 당겨주세요. 여기까지 해보세요. 조절점 맞춰서 하시는 겁니다.
자, 줄여 보셨을까요? 그리고 나서 확인하셔야 되는 게 지금 보시면 책에는 이렇게 두 줄이 안 돼 있어요. 한 줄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는 칸이 너무 좁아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동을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선 있죠, 선. 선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요. 이렇게. 그럼 저 같은 모양이 나와야 돼요. 다른 모양 나오시면 이런 모양 안 돼요? 이런 모양. 저랑 똑같은 모양이 나오면 옆으로 살짝씩 이렇게 당겨서 한 줄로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저처럼 살짝살짝 당겨서 이렇게 한 줄 됐고 여기 끝글자 맞게끔 다 바꿔주셔야 돼요. 여기 살짝 늘려보세요.
자, 줄여보셨죠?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저희 좌측 도형 먼저 그려볼 거예요. 자, 여기 있는 도형 찾아볼게요. 어떤 도형인 것 같으세요? 삽입에 도형 들어가 주시는 거죠? 도형이 어떤 걸로 넣으셔야 똑같은 도형 될 것 같아요? 네, 요거네요. 블록 화살표에 여기 똑같은 거죠? 이거 눌러서 맞춰서 그릴 거예요. 요렇게. 여기 그리실 때는 여기 위에 선을 잘 맞춰 그리셔야 돼요. 그려보세요. 자, 그 다음에 얘가 좌우가 반대로 되어 있죠. 이렇게. 반대로 되어 있으니까 더블 클릭 해주시고 회전에 좌우 대칭 해주셔야 돼요. 회전에 좌우 대칭 해주시고 거기 책에 그라데이션 하라고 했으니까 도형 채우기 가시는 거예요. 도형 채우기. 회전은 저희 지금 여기 있어요. 회전에 좌우 대칭. 선생님 저는 이게 안 나오는데 하시면 여기 서식 가시면 있어요. 회전 좌우 대칭 해주시고 도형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에서 어떤 거래요? 선형 왼쪽이라고 적혀 있죠. 그러니까 선형 왼쪽을 찾아주시는 거예요. 네, 여기 선형 왼쪽 눌러주시고 네, 마우스로 갖다 대면 뜨죠. 요게 선형 왼쪽이에요. 여기 선형 왼쪽 해주시고 홈에 들어가셔서 글꼴 마찬가지로 돋움에 돋움 바꿔주시고 크기가 얼마죠? 그쵸, 18이네요. 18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글자 색 있죠? 여기 글자 색 가 눌러서 검정색 바꿔주시면 돼요. 돋움에 18에 검정색 해주시고, 선생님 저는요 여기가 조금 더 똥똥했으면 좋겠어요. 두꺼웠으면 좋겠어요 하시면 여기 노란색 조절점 있죠? 노란색 조절점을 위로 올리시면 두꺼워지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 키보드에서 복사하는 게 컨트롤이랑 시프트였죠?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복사해 줄게요. 3개 복사해야겠네요. 자, 복사해 주시고 복사까지 해보시는 거예요. 복사까지 하시고 혹시 여기까지 안 되시는 거 있으면 질문해 주세요. 이어서 할 거예요.